정부가 민간 택지의 분양가 상한제를 예고한 가운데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아파트에 대한 관심이 많아짐에 따라 신혼희망타운의 인기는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주머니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신혼희망타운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 건데요. 제가 요새 자꾸 신혼부부 특공, 신혼희망타운, 그러니까 신혼 위주의 부동산을 계속 알려드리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집을 마련해 놓으면 마음이 편해지잖아요. 대출 받아서라도 일단 집을 사놓게 되면 열심히 벌어서 허리띠 졸라 매고 갚아 나가면 되는 거니까 결국은 그게 돈 버는 거니까요. 살아보니까 그게 맞더라고요. 젊었을 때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럼 오늘 공부하는 신혼희망타운은 뭐냐 하면 신혼부부 특화형 공공주택이란 말이에요. 국토교통부에서는 주거복지 로드맵에 따라서 2022년까지 총 15만 호를 공급할 거라고 이렇게 예정을 하고 있어요. 이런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문재인 정부 들어서 새롭게 등장한 이 신혼희망타운은 작년부터 올해까지 총 3곳이 분양을 했는데요. 위례신도시, 평택고덕, 서울 양원지구까지 총 1205가구가 분양을 했어요. 작년 위례에서 처음 공급한 신혼희망타운은요, 18,209명의 신혼부부가 청약을 했고요. 평균 경쟁률은 55대 1이 나왔어요. 전용 55제곱미터 A타입 같은 경우에는요, 무려 경쟁률이 143대 1이 나왔다고 해요. 대박이죠. 강남 재건축 단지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청약 경쟁률이 나왔어요. 위례에 이어서 올 7월에 분양을 했던 서울 양원지구에도 5,610명의 신혼부부가 청약 신청을 해서요, 경쟁률은 20대 1이 나왔습니다. 이 단지 역시 가장 넓은 평수인 전용 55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24대 1의 높은 청약 경쟁률이 나왔어요. 여기서 센스 있는 분들은 눈치를 채셨을 것 같아요. 가장 넓은 평수가 가장 높은 청약 경쟁률이 나왔죠. 신혼부부들은 넓은 평수를 선호한다는 게 청약 결과에서 나타났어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살짝 조언을 해드리자면, 높은 청약 경쟁률을 감안하고라도 큰 평수를 넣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경쟁률이 적은 작은 평수를 넣는 게 맞는 건지 좀 애매하실 텐데요. 이런 청약에서도 눈치 싸움을 하게 되는데요. 나름대로 전략을 잘 세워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시세는 어느 정도가 될까? 사실 이게 가장 궁금한 부분이죠. 이들 단지는 인근 시세의 60에서 80% 수준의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이 됐는데요. 가장 최근에 분양을 했던 서울 양원지구의 경우에 전용 46제곱미터의 분양가는 2억 7,600만 원에서 2억 9,300만 원, 전용 55제곱미터는 3억 3천에서 3억 5,200만 원이었고요. 인근에 민간 분양 아파트를 사시려면 현금 5억 정도는 있으셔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저렴한 가격은 맞는 거죠. 작년부터 이어졌던 신혼희망타운의 열기는 이제 하반기에도 계속될 예정인데요. 분양 성수기로 불리우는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9월부터 12월까지 수도권에서는 총 4,600가구가 분양을 할 예정이에요. 고양 지축지구, 하남 감일지구, 남양주별내, 화성동탄, 시흥장현, 파주와동, 운정지구, 수서역세권까지 이렇게 분양을 할 예정이에요. 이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핫한 지역이 있죠. 네, 맞습니다. 바로 수서의 신혼희망타운 분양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총 620가구 중에서 423가구를 이렇게 신혼부부들에게 분양을 하는데요. 전용 46제곱미터는 212가구, 전용 55제곱미터는 211가구가 분양이 되겠고요. 나머지는 임대주택인 행복주택으로 공급한다고 해요. 자, 분양가는 주변 시세 대비 70%를 적용해서 전용 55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5억 원이 넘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수서동 평균 시세는 3.3제곱미터당 4,068만 원, 자곡동은 3,336만 원인데요. 여기서 70% 시세를 책정하게 되면 2,300만 원에서 2,800만 원 선이 나오게 됩니다. 참고로 위례에서 분양을 했던 신혼희망타운의 분양가는 55제곱미터가 4억 6천만 원이었어요. 강남권 첫 신혼희망타운인 이 수서역세권은 청약 경쟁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민간택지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는 수도권 지역은 물론이고요. 수도권 외 지역은 서울과 가까운 입지를 갖춘 곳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신혼희망타운의 인기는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져요. 자, 그럼 이런 신혼희망타운의 조건 같이 알아볼게요. 결혼한 지 7년 이내의 신혼부부이거나 결혼을 앞둔 예비 신혼부부들 중에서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 대비 120% 이하이신 분들, 총 자산이 2억 9,400만 원 이하이시면서 무주택 구성원이신 이런 분들이 해당이 됩니다. 자세한 조건은 표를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신혼부부 맞춤형 주택인 이 신혼희망타운은요, 소득도 보고 자산도 보고 거주 기간도 보고 좀 조건이 까다로울 수 있겠지만 조건만 된다고 하면 좋은 입지에 시세 대비 낮은 분양가로 신혼부부들은 꼭 한 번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어요. 자, 지난 시간에 배운 신혼부부 특공하고 오늘 배운 신혼희망타운하고 두 개를 잘 비교해 보시고 유리한 쪽이 어떤 건지, 나에게 조건이 맞는 것이 어떤 건지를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남들 다 사는 금액으로 집 사실 거예요? 아니죠. 신혼부부의 장점을 적극 활용해서 남들보다 싸게 살 수 있다면 무조건 싸게 사야죠. 그쵸? 저도 신혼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한번 넣어보고 싶어요. 이번 시간에도 알찬 이야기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